처음에 배터리 분리하는 그 방향을 기억하시면서 그 방향 그대로 붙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원을 넣고요. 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모모PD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짐벌이 갑자기 방전이 되는 현상이 있어서요. 그 충전지를 교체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 생각입니다. 속된 말로 아끼다가 똥 된다는 얘기가 있죠. 딱 그 짝인데요. 사놓고 거의 사용도 안 했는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좀 허탈하네요. 자, 이렇게 아무리 눌러도 전혀 반응을 하지 않네요. 일단 준비물인데요. 못 쓰는 카드라든지 못 쓰는 자, 아니면 이렇게 일자나 십자 드라이버를 준비를 하시고요. 본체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십자 나사가 있는데요. 그거를 먼저 풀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먼저 풀어 주시면 이렇게 나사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풀어 주셔야지 뚜껑이 열립니다. 자, 뚜껑을 열 때는 실제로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쇠로 된 자를 이렇게 옆 모퉁이에다가 끼우고 살살 돌리면 되는데, 사실 이것도 잘 안 돼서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큰 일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딱 돌리면서 케이스를 벗겼습니다. 자, 그러면 딱 소리가 나면서 케이스가 분리가 되는데요. 이렇게 열면 안에 충전지가 보이네요. 안에 전원선이 손상가지 않게 살살 충전지를 분리하시고요. 그리고 나중에 조립할 때 조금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이 충전지의 위치라든지 방향 같은 거를 꼼꼼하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억하기 어려우시면 사진이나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먼저 충전지를 분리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바느질할 때 쓰는 쪽가위 있죠? 저는 쪽가위를 가지고 충전지를 덮고 있는 비닐을 제거를 할 생각입니다. 이 비닐 제거하는 건 별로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지금 화면처럼 이렇게 벗겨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다 벗겨내셨으면 가운데 이렇게 절연 종이가 있거든요. 이 절연 종이도 떼어내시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 보이는 전원선도 충전지하고 분리를 할 겁니다. 그래야 새로운 충전지를 교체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이 충전지를 전체 분리를 하고 나면 갑자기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선에 플러스가 연결돼 있고 어떤 선에 마이너스가 연결돼 있는지 그런 거를 꼼꼼하게 체크하시면서 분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는 게 플러스고요. 오른쪽에 평평하게 되어 있는 게 마이너스인데요. 플러스 왼쪽에 있는 플러스는 붉은 선 쪽에 연결이 되어 있고 마이너스는 검정선 쪽에 연결이 되어 있네요. 요거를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조립할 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새로운 18650 충전지를 두 개를 샀는데요. 예전에는 보호회로 없는 거를 팔았는데 요즘에는 보호회로가 내장되어 있는 이런 충전지만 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용할 때는 보호회로를 제거를 하셔야 되는데, 이 보호회로 제거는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 저도 영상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비닐 벗기면 아래쪽에 보호회로가 보이거든요. 요거를 철판을 조금만 남겨두고 그대로 끊고요. 그리고 반대쪽 위쪽도 요 종이 스티커를 제거를 하고요. 요것도 버리지 마시고, 제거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선처럼 나와 있는 철판을 펜치를 갖고 이렇게 뜯어내시면 이렇게 위에 탁 하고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위쪽에 플러스가 보이고요. 반대쪽이 당연히 마이너스겠죠. 이 충전지 두 개를 엇갈리게 해서 테이핑을 할 건데요. 혹시 모르니까 가운데 절연 테이프를 바르고 이렇게 테이프를 붙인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테이프를 감아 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납땜을 할 건데요. 생각보다 납땜이 굉장히 어려워요. 잘 붙지가 않더라고요. 보통 공장에서 나올 때는 이렇게 납땜으로 안 하고 이렇게 특수한 작업을 해서 쉽게 붙이는 그런 장비를 써서 납땜을 한다고 하는데, 개인들은 그런 걸 구할 수 없으니까요. 먼저 납을 먼저 살짝 붙여놓고 그리고 납땜을 하는데 이게 잘 붙지 않더라고요. 일단 어렵게 납땜이 됐으면 절연 테이프를 위쪽에다 붙이고 그 상태 그대로 테이핑을 하겠습니다. 위쪽이 다 됐으면 이제 아래쪽인데요. 아래쪽도 처음에 배터리 분리하는 그 방향을 기억하시면서 그 방향 그대로 붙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도 납땜이 잘 안 되니까요. 열받지 마시고 차분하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안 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날카로운 니퍼라든지 드라이버 같은 앞부분 가지고 막 긁어냈어요. 긁어내고 붙이니까 조금 낫더라고요. 자, 다 됐으면 테이핑을 전체적으로 하시고요. 이렇게 안에다 집어넣으면 되는데, 저는 다 하고 나서 보니까 테이프를 너무 두껍게 붙였는지 잘 안 들어가고 뚜껑도 잘 안 닫히더라고요. 완벽하게 딱 꼽아지진 않았는데요. 일단 작동되는 게 중요하니까 이 정도 선에서 일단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스무스 Q에다가 이렇게 꽂고요. 자, 꼽으면 오른쪽에 불이 깜빡깜빡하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들어와야지 정상입니다. 자, 전원을 넣고요. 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저같이 납땜을 많이 안 해본 똥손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이 영상을 참고해서 충전지를 교체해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모모PD였습니다.